이제 하노이샘물교회 1부 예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노이샘물교회 인사를 드릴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계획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자, 이제 우리 두 손 모으고 믿음의 고백을 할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이제 믿음의 고백을 할 시간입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자, 이제 찬양할 거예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예수님의 제자는 사랑하는 거였어요. 우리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찬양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찬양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우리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우리 예수님 따라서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우리 예수님 따라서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우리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처럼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 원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주를 찬양해요.
자, 이제 예배를 위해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묵상할 때 과연 어떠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이고 또 어떠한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또 엄마 아빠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목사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우리 말씀교사, 우리 말씀 선생님을 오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선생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말씀 선생님이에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저번 시간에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말씀했어요. 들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 대해 들어볼 거예요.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슝슝슝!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이 사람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도와주세요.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돈이 있다면 돈도 좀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걷지 못하던 사람이 벌떡 일어났어요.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내가 뛸 수 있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 아닌가요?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우리도 따라가 봐요. 사람들은 놀라며 베드로를 따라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기울였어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렸어요. 우리는 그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힘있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힘을 내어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기 바래요. 그럼 선생님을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잘했어요. 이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엄마 아빠에게 말씀을 전해줄 거예요. 우리 목사님 불러볼까요? 목사님 나와주세요.
네, 감사해요. 우리 말씀 선생님 말씀을 잘 들었죠? 이제는 우리 엄마 아빠를 좀 생각하면서 이 시간 잠깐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샘물 첫 번째인데요. 베드로가 전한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베드로가 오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성전 미문에 구걸하고 있어서 또 태어나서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을 걷게 하는 그런 능력을 베풀었죠. 사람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정말 베드로가 그런 사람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베드로 또한 우리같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지요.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능력을 믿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능력으로 그 사람을 걷게 한 거죠. 이를 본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놀랍게 여겼고 또 그들을 따라 성전으로 들어갔고, 베드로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너희들이 죽였던 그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여기에 모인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라고 말했어요. 그럼 베드로가 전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을까요? 우리 말씀을 한 구절 볼까요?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보좌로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여기에서 창시자라는 말은 처음으로 시작한 사람이 맞아요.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요 완성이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부끄러운 그런 마음을 두지 않으셨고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이야기했어요. 이 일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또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길로 갈 수 있음을 이 일 사실 또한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이 믿음의 시작과 완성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 예수님을 베드로가 전한 거죠.
베드로는 이 예수님이 걷지 못한 사람을 고치셨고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한 거죠. 사도행전 3장 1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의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 이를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우리는 주님께 회개하고 돌이킬 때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새롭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들이 이 메시지를 꼭 알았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뭐죠? 우리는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어떤 사람들은 베드로가 전하는 예수님의 복된 소식을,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소식을 좋아했던 사람도 있고 싫어했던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소식은 결국에는 전파되고 들려지고 또 고백됐어요. 그리고 어떤 때는 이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믿는 역사도 일어났어요. 맞아요. 결국에는 우리는 예수님의 이 어떤 방법으로 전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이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 담긴 이 말씀을 듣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먼저 내가 그 오늘 들었던 그 이야기, 우리가 성경에서 봤던 그 이야기를 직접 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이 교회로 우리가 초청하고 또 권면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직접 전할 수 있으면 좋죠. 또 그렇게도 해야 되고 또 그 말씀이 들리는 바로 이 예배의 자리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초청하고 초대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죠. 주님, 믿음의 용기를 주세요. 담대하게 용기를 내어서 주님의 이야기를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제게 믿음을 주세요. 그리고 그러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회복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예수님을 전한 베드로처럼 믿음을 가지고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대하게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목사님처럼 또 말씀을 전하는 우리 말씀 선생님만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 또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 말씀을 알고 있는 또 들었던 은혜를 주셨던 그 말씀을 직접 전하고 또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예배의 자리에 친구들을 초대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나눌 수 있는 방법이에요. 기도합시다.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의 믿음 또 베드로의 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봄으로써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말씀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고침받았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보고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한 것 같지만 사람이 한 것이 아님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어떠한 믿음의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이 시간 간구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또 사랑하는 엄마 아빠에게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또 예수님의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말씀을 전하는 자로 또 함께 예배하는 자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오직 말씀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 말씀에 힘입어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는 그 가정에 예수님의 말씀이 세워지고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베드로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잘 나눴죠? 너무 고마워요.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한 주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고 또 예배가 있는 이 예배 자리에 초청하고 안내하고 권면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성령님의 친밀한 교통하심이 베드로의 삶을 보며 말씀을 전하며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결단하는 오늘 함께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노이 샘물교회와 또한 스프링 카페가 꿈꾸는 그 비전과 그 비전을 위해 함께 기도와 후원으로 동참하는 아론과 훌 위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베트남과 온 열방 위에, 그리고 하나님이 너무너무 아끼시는 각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